안녕하세요, 흰머리입니다. 바쁘신 분들을 위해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월 천만 원 결제 시 최대 육십오만 원까지 주는 캐시백형 카드가 나왔습니다. 정말 역대급이죠. 일 년만 모아도 칠백팔십만 원을 저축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는 국민카드 해리티지 카드입니다. 일단 카드 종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대한항공 마일리지형 그리고 할인형. 아까 제가 육십오만 원씩 캐시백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카드가 이 할인형 카드입니다. 일단 할인형 카드부터 볼까요? 이렇게 할인형 카드를 보시면 국내 가맹점 일 퍼센트 할인. 일단 저희는 구매 대행을 하니까 해외 가맹점을 봐야 되겠죠? 해외 가맹점 삼 퍼센트 할인. 일단 이 삼 퍼센트 할인이면 작년에 가온 글로벌 카드가 삼 퍼센트까지 할인해 줬거든요. 근데 그게 어떤 식으로 되냐면 국내 일 퍼센트, 해외 이 퍼센트 할인까지 되고 이벤트에 참여하면 일 퍼센트 추가 적립해줘서 총 삼 퍼센트 이렇게 할인해 줬습니다. 그래가지고 한 달에 막 사십만 원씩 들어왔었던 기억이 나네요. 근데 아까 육십오만 원이라고 하지 않았나요? 네, 이 카드도 마찬가지로 일단 기본, 기본으로 삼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 작년 가온 글로벌 카드와 같이 이벤트를 통해서 추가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큰 거 옵니다. 최대 삼십만 포인트리. 일단 이 조건에 해당되시려면 일단 오백만 원 이상을 카드 결제를 하셔야 됩니다. 천만 원 이상 결제하시는 분들은 삼십만 점까지 적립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천만 원 결제하면 포인트리 삼 퍼센트에서 삼십만 원 받고 또 이렇게 삼십만 원을 또 받으면 육십만 원이죠. 근데 여기서 또 이벤트가 끝이 아닙니다. 해외 이용 일 퍼센트 포인트백. 네, 요거는 합산 삼십만 원 이상 결제하면 일 퍼센트 포인트리가 지급되는 건데요. 저희가 아까 그 전에 천만 원, 천만 원 이제 결제한다고 가정했을 때 최대 오만 포인트리 지급이니까 네, 오만 포인트리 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최대 육십오만 원, 천만 원 이상 결제 시 육십오만 원 포인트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대한항공 마일리지형을 보겠습니다. 일단 국내 가맹점 천 원당 대한항공 일 마일리지 적립. 저희는 해외 가맹점 이용하니까 천 원당 이 마일리지 적립입니다. 일단 이 마일리지면 거의 지금 나온 카드 중에서 이제 최대 적립률이거든요. 근데 여기서 또 끝이 아닙니다. 또 밑에 보시면 케이비페이로 결제 시 이천 원당 일 마일리지를 추가로 또 적립해 줍니다. 천 원당 이 점 오 마일리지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 대한항공은 좋은 게 대한항공 마일리지도 적립하면서 이 직구클럽 이거 삼십만 포인트리 받는 거 요것도 같이 이제 이벤트 참여할 수 있어가지고 포인트리 삼십오만 원을 받으면서 대한항공 마일리지도 추가로 또 적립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제가 케이비페이로 이게 결제되는 게 최대 이천 마일리지까지만 적립이 될 거예요. 이천 마일리지면 네, 사백만 원. 사백만 원까지만 케이비페이로 추가로 적립이 됩니다.
이제 이렇게 보시면 대한항공 마일리지형은 이제 천 원당 이 점 오 마일리지를 적립해주고 삼십오만 원 캐시백까지 되면서 일단 두 가지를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할인형 카드는 최대 육십오만 원까지 저축을 할 수 있어가지고 일 년에 칠백만 원 이상의 돈을 저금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헤리티지의 장점이 있다면 단점도 있겠죠. 단점은 지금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연회비가 이십만 원입니다. 솔직히 이십만 원이 아깝지 않아요. 월 천만 원 이상 결제하신다면 이십만 원 그 이상을 훨씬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예, 오늘은 이렇게 카드 종류를 알아봤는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